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삼월 오일 어, 오전 시황 한번 살펴보고요. 어, 에이치엘비, kh바텍, 코스모신소재, 에이프로젠kic 요렇게 종목들 간단하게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이 좀 많죠. 음, 어제 제가 예상 드렸던 그 부분들의 거의, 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는 부분하고 이제 이후 흐름을 조금 보기 위해서 짧게 짧게 봐도 되지 않을까. 어제 뭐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 움직임 내에서의 움직임이니까요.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흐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우리 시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단, 어, 갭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갭상승 출발을 했는데 음, 그 출발 이후에 뭐 아주 강한 흐름은 아니죠. 어, 어제 미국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우리가 일부 선반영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어느 정도, 어, 서로 간의 키 맞추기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 현재 이천칠십칠 포인트 부근인데요. 어, 계속 말씀드렸던 라인이 이번 주 이천구십 포인트 정도까지, 어, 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천구십 포인트를 앞두고 지금, 음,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육백오십일 포인트 일 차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욕심을 더 내면 육오육까지도 갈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 일단 요 포인트에서 일단 한 번은 지금, 음, 걸리는 모습이죠. 현재 상태는. 어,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코스피는 이천구십 포인트, 코스닥은 육오일 포인트 정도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요 자리가 안착이 된다라고 하면, 어, 아마 우리 시장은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지금 하나, 어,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 외인들이 어제 매수로 돌아선 상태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었는데 오늘 현재까지 흐름을 본다고 한다면 다시 또 매도 중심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매도세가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요 며칠 움직임에 비하면 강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일반적인 형태, 우리나라의 시장에서의 일반적인 형태의 상황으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그것보다는 조금 음, 아침 장 한 시간 정도가 약간 넘어간 상태인데, 어, 그 정도의 시간으로 치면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매도폭이 좀 제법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경계를 해야 될 부분이죠. 예, 지수 흐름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어, 내용적인 측면도 일단 수급적인 측면, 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봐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 일단 현재까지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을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음, 바이오 섹터들, 오늘 장전에 제가 바이오 섹터들 조금 봐두시, 이제 주목해야 될 시기가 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이오 섹터들 오늘 일단 어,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지금 지수를 받쳐주고 있죠. 어, 그 외에도 어, 자율주행 관련 섹터들이 지금 조금씩 지금 조금 전부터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여지, 보여지고 있고요. 음, 건설 섹터들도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총 큰 섹터들이 지금 조금씩 움직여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수는 지금 받쳐주고 있는 상태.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반도체 섹터나 파이브지, 전기차, 수소차, 이쪽 친환경차, 이쪽 섹터들, 지금까지 우리 시장을 끌고 왔던 섹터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다른 섹터들이 이를 받쳐주고 있잖아요. 즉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우리 시장의 어, 질적인 측면에서 조금 어, 괜찮은 모습으로 갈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 보인다. 조금은 이제 안정, 안정화되는, 어, 어, 제가 지난 일요일 날, 어, 수요일 정도 선을 변곡점 정도의 형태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어제 좋은, 상황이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오늘, 어, 그동안 조금 올랐던 섹터들이 약간 조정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자고 있었던 섹터들이 어, 올라오는 모습, 이렇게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모습이 나타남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을 어, 확실히 조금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는 가능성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 음, 그런 측면에서는 좀 상당히 긍정적인 어, 모습들이 보인다, 신호들이 좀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음, 우리가 변수로 받아들여야 될 부분은 어, 미국 시장이라는 측면하고 그리고 이 외인들의 매도세, 요 부분은 우리가 조금 더 어, 주목해서 어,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을 해서 분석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완전히 안심할 단계는 아니란 얘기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라는 정도입니다. 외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코스다, 코스피의 경우에는 엘지화학이나 셀트리온, 특히 엘지화학 매수세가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고요. 음, 눈에 좀 띄고, 어, 매도하고 있는 종목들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반도체 섹터들 지금 조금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눈에 띌 정도의 어, 매수 매도세입니다. 코스닥의 경우에는 어, 제넥신, 컴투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어, 매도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종목으로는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동진쎄미켐 이런 정도 지금 조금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이 친환경차 섹터들이 지금 어, 오늘 약간 매물, 외국인들 매도가 좀 나오면서 약간 조정세, 어, 그동안 올라오지 않았던 섹터들이 올라옴. 그러니까 하여튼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치엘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어제 제가 예상을 드릴 때, 어, 오늘은 구만 원대 안착을 놓고, 어, 이 다툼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 어, 구만 원대 안착이 중요한, 어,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역시나 일단 오늘 같은 경우도 구만 원 전후엔, 전후한 라인에서 계속해서, 어, 안착 시도, 돌파 및 안착 시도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데요. 음, 이런 정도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거는, 음, 에이치엘비가 뭐 오늘 하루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이 오늘 요렇게 끝나도 상관이 없어요. 오늘 이렇게 끝나도 내일 다시 올려줄 수 있습니다. 문제 차트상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지금 현재가 박스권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박스권 구간이 구만 한 구만 원대 초반에서 십만 원, 십일만 원 정도, 그리고 조금 더 높이 보면 십일만 칠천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요 사이에 지금 박스권이었잖아요. 그동안. 어, 몇 달간 박스권이었는데 지금 그 박스권이 약간 밑으로 지금 이탈된 상태로 요때처럼, 지금 요때가 삼 일 걸렸잖아요. 요날까지 치면 사 일 걸렸어요. 사 일 걸렸는데 지금 이제 이틀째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이 구만 원대 초반 부근에서 요렇게, 그러니까 구만 원 전후한 라인이죠. 요렇게 좁은 박스권으로, 어, 며칠이 계속 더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음, 제가 보는 선에서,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사측에서의 약간 주가 부양의 어떤 의지가 나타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 어, 제가 지금 그냥 일반적인 예상대로 구만 원대 초반을 넘어서서 안착이 되게 되면, 어, 요 지금 십만 원대 전후한 라인에서의 음, 박스권 흐름, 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어, 당분간 계속, 계속 기간 조정 흐름이 지속되는 그런 형태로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일단 박스권 기간 조정이라 하더라도 이 폭이 좁지가 않아요. 이 지금 움직이는 폭이 좁지가 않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설렐 때와 이제 진짜 가는 거야 하고 설렐 때와 와 이거 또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음, 공포 분위기가 모두 같이 상존할 수 있는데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음, 크게 지금 당분간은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 그리고 만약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조금 오래 머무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어느 정도의 주, 이 부양 의지 요런 것들이 조금은 더 추가가 될 가능성, 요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주봉이나 월봉은 오늘 뭐 지금 오전장에선 굳이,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 예정이고요. 음, 지금 보시면 오늘 아침 흐름인데요. 어, 뭐 일 분봉은 조금 머리가 아프죠. 이렇게 보면 삼 분봉으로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조금, 음, 밀어낸 흐름 나오고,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어, 안정적인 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방 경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 자리가 지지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가는, 어, 돌파 시도가 한 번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요런 정도 짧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지금은 기간 조정 기간이니까, 구간이니까요. 자, 두 번째 어, kh바텍입니다. 자, kh바텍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제 확인 차원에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말씀을 드릴 때 요 지금 이만 이천칠백 원, 팔백 원 라인 정도가 고점 저항이 될 가능성, 일단 단기적인 저항이 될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단 육백 원까지만 지금 찍고 내려온 상태인데요. 음, 스윙의 시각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고점은 찍은 걸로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이렇게 끝난다면 거래량도 얼마 되지 않고 요런 정도로 끝난다라고 한다면 윗꼬리가 조금 더 나오면 좋겠는데 요런 정도로 끝난다고 한다면 내일 다시 한 번 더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정도. 만약에, 어, 여기서 조금 더 밀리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아래 꼬리는, 음, 이만 천칠백 원 정도 라인, 이만 천칠백 원 정도 라인까지는 아래 꼬리를 찍어줘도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을 경우에는 음, 종가상으로 끄집어 올려야 된다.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어야 한다. 최소한 이만 이천이백 원 위에서 마치는 정도의 그림은 나와야, 어, 다음날 돌파 시도가 또 한 번 나올 수 있다. 만약에 그런 그림이 아니라 아래 꼬리가 짧고 조금 더 밀리고 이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분봉 흐름상으로도 일단 오늘은 조정 흐름이죠. 오늘 지금 반도체 섹터들, 휴대폰 뭐 관련된 섹터들 그동안 지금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지금 조정을, 어, 한번 해주고 있는 것이다. 어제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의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 제가 만원 라인 일 차 라인을 말씀을 드렸고 이 차 만 삼백 원 정도 라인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일단 만 백오십 원 정도 찍고 지금 내려왔네요. 만 백오십 원 정도를 찍고 내려왔는데 음, 현재 흐름 역시 뭐 마찬가지로 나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얘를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본다라고 생각하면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데 요 라인이 일단은 좀 중요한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원 라인이 가-, 장중 저항으로 작용될 수 있는 약한 저항, 그 다음 만 삼백 원 라인은 제법 강한 저항. 그래서 요 라인을 음, 돌파하느냐 여부가 상당히, 돌파해서 안착하느냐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전까지는 지금 보유자분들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유자분들이라고 한다면 만 삼백 원 정도에서 한번쯤 고민을 해보시는 정도, 나는 조금 더 리스크를 감안할 수 있어, 기간도 조금 더 볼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이야 뭐 그냥 그대로 갖고 가시, 갖고 가시는 부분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만 천 원 이상, 만 천 오백 원대 이상까지는 한번 또 볼 수 있는, 어, 그 공간들이 생기니까요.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얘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돼가지고 뭐 한 저점도 구천칠백 원, 구천칠백오십 원 밑으로 찍는 그림이 나오면서 음봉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 또 밑으로 한번 봐야 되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음, 현재로 봐서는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는데, 오늘 만약에 이렇게 끝난다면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하겠죠. 어, 돌파 여부가 다시 한번 나오겠죠. 일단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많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그게 조금 더 우세한 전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이프로, 에이프로젠 킥입니다. 에이프로젠 킥은 제가 한 며칠 전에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요 지금 이천사백 원 라인 혹시 깰 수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으나, 어, 요게 이제 저점으로서의 역할을 한, 한 것으로 보여진다. 아마 제가 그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음, 그 뒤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 흐름이잖아요. 지금 현재 박스권 흐름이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거래량도, 어, 바닥을 지금 찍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오늘 일단 돌파 시도를 한번 했는데, 가볍게 돌파 시도를 했는데 일단 실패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어, 여기서 만약에 밀렸을 때 얘 같은 경우는 한번 지금 돌파 시도가 나온 상태니까 또 한번 장중에 돌파가 가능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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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할 수 있겠네요. 일단 오늘 장중에 또 한번 돌파 시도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천육백 원 라인 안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조금 더 정상적인 형태로 돌아올 겁니다. 가장 에이프로젠 킥이 정, 가장 정상적인 형태로 돌아오려면 이천칠백삼십 원대, 요 이천칠백 원대 위로는 올라와줘야 조금 더 안정적인 정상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천육백 원까지만 안착을 해줘도, 여기까지만 안착을 해줘도 일단은, 음, 한숨은 돌릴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 그림으로 놓고 보면, 어, 만약에 오늘 돌파가 안 되고 이런 상태로 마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뭐 물론 내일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때는 이천사백팔십 원, 칠십 원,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까지는 어, 한번 눌렸다가 그 자리에서 더 밀리면 이천사백 원을 봐야 되는 거고, 그 자리를, 그 자리, 요 자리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를 지킨다라고 한다면 다시 이천육백 원 돌파 시도를 보러 갈 텐데, 만약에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에서 반등을 주면서, 어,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이천육백 원 돌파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진다. 아, 그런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현재 흐름은, 어, 뭐 아주 좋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지금 나쁜 흐름입니다. 이거 뭐 지금, 어, 내려갈 것 같은 흐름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의 상황은 아닙니다. 음, 주봉상으로 다시 지금 만들어가는 분위기죠. 만들어가는 분위기인데 주봉상으로도 이천육백오십 원 요 정도는 안착이 돼주면 좋겠다. 이천육백오십 원 위로, 어, 오버해서 안착을 해주면 좋겠다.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어, 움직임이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음, 분봉 흐름이, 어, 조금 현재 그림상으로 보면 조금은, 음, 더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은 상황이긴 한데, 한 번 더 위로 돌파 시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로 봐서는 한 번 더 돌, 위로 장중에 한 번 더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도 현재로 봐서는 있어 보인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은 음, 시장 흐름과도 무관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밀리고 있잖아요. 시장이 지금 약간 밀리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밀리는 건데, 어, 뭐 그런 정도, 이 시장이 다시 돌아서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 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짧게 짧게 봤는데요. 오늘 오 일, 오늘 오전장 흐름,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 에이프로젠kic, 코스모신소재, kh바텍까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